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고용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갑자기 고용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바로 연준 때문이죠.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 느끼고 계시듯 현재 세계 경제가 그렇게 좋지만 않습니다. 밥상 물가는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내 월급은 그에 미치지 못하고 있죠. 그런데 이게 우리나라만의 일은 아니에요. 전 세계적인 현상입니다. 나만 힘든 게 아니라 다들 힘들어요. 그렇다면 경제를 살리기 위해 기준금리를 내려주면서 숨통을 트여줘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지만 미국의 물가는 여전히 높고 고용 상황이 탄탄하다는 이유로 우리의 파월 연준 의장은 기준금리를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결고리를 그려보시면 됩니다. 요즘 미 연준은 물가가 높기 때문에 기준금리를 올리면서 물가를 잡고자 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금리를 올리게 되면 경기 침체가 오면서 고용이 무너집니다. 하지만 현재 미국 고용 상황이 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너무 튼튼합니다. 그래서 요즘 파월 연준 의장이 이런 말을 입에 달고 살죠. 거봐, 너네들 금리 더 올려도 된다니까? 우리 미국은 고용이 너무 튼튼해서 이러한 고금리를 버틸 수 있어. 내가 거짓말하는 것 같아? 경제지표 까볼까? 그래서 이번 고용 관련된 경제지표가 몇 개 나왔는데요. 먼저 목요일에 에이디피사에서 발표한 비농업 부문 고용자 수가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예상치인 이십이 점 팔만 건을 두 배 이상 상회하는 사십구만 칠천 건이 나왔습니다. 미국 고용이 활활 타오른다는 말입니다. 와, 이거 파월형의 금리 인상을 정당화시켜주는 지표 아닌가요? 이 지표가 딱 나오자 파월은 씩 웃었을 겁니다. 거봐, 내가 고용 좋다 했제? 금리 더 올려야제? 기준금리는 어떻게 보면 하루짜리 금리인데요. 고용지표가 좋게 나오면서 기준금리를 더 올려줘야 한다는 분위기가 형성되니 만기가 더 긴 이 년물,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일제히 폭등하면서 미국의 국채금리가 십육 년 내 최고치로 폭등했다는 기사까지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증시가 불안할 수밖에 없죠. 국채에 투자해도 높은 이자를 주는데 굳이 주식 투자를 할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파월 형이 금리를 더 올리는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이러한 고금리 분위기 역시 증시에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목요일에 발표된 에이디피 고용지표가 너무 좋게 나왔기 때문에 선으로 표시된 이 년물 국채금리와 봉으로 표시된 십 년물 국채금리 모두 폭등했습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 전 고점까지 갔다는 느낌이 듭니다. 현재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퍼센트 수준이고 이 년물 국채금리가 오 퍼센트 수준인데요. 이 자리는 삼월달 실리콘밸리뱅크 파산 직전까지 갔었던 그때의 국채금리와 비슷합니다. 참고로 이월 말 삼월 초에 국채금리가 그때 당시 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미국 증시는 반대로 급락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어쨌든 지금의 국채금리는 살짝 불안불안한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본 게임이 하나 남아있죠. 바로 에이디피의 발표, 그 다음날 미국 정부에서 발표하는 진짜 고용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비농업 부문 고용자 수가 예상치인 이십사만 건보다 더 낮은 이십일만 건으로 나왔습니다. 휴, 다행입니다. 만약에 이번에도 고용이 좋게 나왔다면 증시는 정말 폭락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다행이긴 한데 그렇다고 엄청난 호재는 아니죠. 파월이 주장하는 금리 인상을 정당화시키기 위해서는 고용이 또 좋아야 하는데 고용이 안 좋게 나왔으니 금리를 이 상황에서 가열차게 올리기도 애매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물가를 또 잡기가 어렵겠죠. 그리고 고용이 안 좋게 나왔다는 것은 그만큼 미국 경제가 안 좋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점은 또 증시에 부정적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고용 보고서가 공개된 이후 미국의 국채 금리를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분봉으로 보면서 변화량에 주목해 보겠습니다. 에이디피 고용 보고서가 아주 잘 나왔을 때 이 년물과 십 년물이 모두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런데 정부의 고용 보고서가 부진하게 나오자 바로 국채금리의 되돌림이 나왔죠. 고용이 안 좋으니까 반대로 국채금리가 떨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에이디피 고용이 발표되기 직전의 금리를 제가 이렇게 선으로 그려봤는데요. 이 년물은 이리저리 움직이다가 다시 선자리 부근인 원래 수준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번 고용을 통해서 기존 컨센보다는 더 금리를 올리지는 말자 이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원래 컨센이 한 번 정도는 금리를 올리는 것이었죠. 그냥 그 정도만 올리자는 것입니다. 하지만 장기물인 십 년물을 보세요. 에이디피 고용이 나오기 직전에 금리보다 지금 상황은 훌쩍 이 자리를 뛰어넘었습니다. 이 말은 지금의 고금리를 아주 오랫동안 장기간 유지하자는데 사람들이 합의를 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고용지표는 살짝 애매하게 나오긴 했지만 시간당 평균 시급이 여전히 높습니다. 이번에는 예상치가 전년 대비 사 점 이 퍼센트 증가하는 것이었지만 실제로 까보니 사 점 사 퍼센트 증가로 나왔습니다. 인건비가 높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인건비가 올라가면 물가도 자연스럽게 오를 수밖에 없고요. 파월 입장에서는 금리를 내려줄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지금의 고금리를 더 오랫동안 유지할 필요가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페드워치에 따르면 다음 연준회의에서 금리를 한 번 올릴 확률이 구십이 점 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에이디피 고용이 나왔을 때에는 비농업 부문 고용자 수가 늘어서 금리 인상 확률이 높아졌고요. 이번에 정부의 고용 보고서가 나왔을 때에는 임금이 높아져서 금리 인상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뭐가 됐든 금리는 한 번 올린다에 다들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간밤에 고용보고서가 나왔을 때 증시 흐름을 보겠습니다. 증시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오후 들어서 뚝뚝 떨어지면서 미국의 삼 대 지수는 전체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그렇게 하락폭이 크진 않습니다. 아직 증시는 더 달리고 싶어 한다는 게 느껴지죠? 그래도 일단은 다음 주 수요일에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되니까 이것을 보고 방향성을 결정하지 않을까요? 물가가 만약에 높게 나온다면 다시 금리 인상 전망치가 상향 조정되면서 증시의 조정이 올 것이고요. 반대로 물가가 진정되면 국채금리가 떨어지면서 반대로 증시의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미국의 클리버랜드 연준에서 발표하는 소비자 물가 지수의 전망치입니다. 이번 헤드라인 소비자 물가 지수는 전년 대비 삼 점 이 퍼센트 증가, 핵심 소비자 물가 지수는 전년 대비 오 점 일 퍼센트 증가한다고 클리버랜드 연준에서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수치보다 높게 나오는지 낮게 나오는지 이것을 체크할 필요가 있겠네요. 특히 요즘에는 코어 씨피아이가 매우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코어 씨피아이에 조금 더 주목해서 다음 주 수요일 경제지표를 체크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요즘 제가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가 지금 주식을 사야 되냐 팔아야 되냐 이런 것들입니다. 요즘 금리 인상과 함께 경기 침체의 신호도 몰려오는 것은 사실입니다. 제가 여러 영상에서 공유를 드렸었죠. 그렇지만 침체의 상황을 이겨내는 기업들이 생겨나면서 몇몇 기업들을 중심으로 반등이 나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또한 서비스업은 전 세계적으로 어느 정도 회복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즉 지금은 침체와 경기 회복이 동시에 나오고 있는 애매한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지금의 방향성은 침체로 가고 있다고 보는 게 맞겠죠? 작년에 경기 침체에도 불구하고 잘 버티고 있었던 대만의 수출이 지금 조금씩 꺾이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시가 오르냐 떨어지냐 이런 홀짝으로 베팅하기보다는 무리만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저도 멤버십 분들에게 날마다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증시가 단기적으로 위아래로 출렁이는데 이 상황에서 확실한 바닥이 보이면 베팅해서 확실히 들어가시고요. 그렇지 않고 지금처럼 애매한 흐름이 나오면 고점에서 비중을 조금씩 줄여가고 대출을 갚아가면서 수익을 챙겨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지금은 그만큼 어려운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들 조심해서 투자하셨으면 합니다. 저는 또 다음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중국과 일본 쪽에 여러 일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이쪽 이야기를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중국은 내부적으로 곪아가는 것 같고 일본은 외환시장에 개입하면서 최근에 엔의 강세와 달러 약세가 나오는 느낌이죠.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